그래요, 오늘, 오늘 제 생일인데. 엄마, 엄마, 엄마. 이렇게 많은 분축하하셨습니 너무너무 고맙고요. 자, 우리 뒤에도 엄청 많이 계시네요. 자, 우리 뒤에 분들만 합성하는 분들 볼게요 하나, 둘, 셋. 아 자, 우리 앞에 분들 함성하는 분들 볼게요 하나, 둘, 셋. 아 좋습니다. 대구 가요제에 어, 이렇게 모든 분들을 응원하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대구에 이렇게 왔습니다. 지금 무엇보다 긴장하고 있을 참가자분들이 저 무대 뒤에 계신데요. 우리 어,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무대에 서서 가수가 되기를 꿈꾸시는 모든 출연자 여러분께 우리 다 같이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? 명절인데 어디 안 가셨어요? 왜요? <laughs> 저도요. 저도 여기 오려고 아무데도 안 갔습니다. 오늘 생일에 이 네, 그래요. 너무 반갑고요. 네? 아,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라고요? 내가요? <laughs> 생일축하합니다 생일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민호 생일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